제가 캘리포니아 직관 투어를 즐기는 동안 골든 스테이트는 동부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버틀러가 결장한 필라델피아전 아쉽게 패했던 워리어스는 지난 경기 닉스를 상대로 분풀이에 성공하며 버틀러와 함께라면 연패는 없다는 걸 다시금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이제 닉스의 이웃사촌인 네츠 원정을 소화하는 골스인데, 과연 골스가 뉴욕 연고지 팀을 제물로 분위기 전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More nights than not, especially with Jimmy here.
팁오프한 지 1분이 채 지나지 않아 포잼스키가 코트를 떠난 경기 초반은 홈팀 브루클린의 일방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골스가 충분히 넣을 수 있을 법한 그린의 골밑슛 미스에 0점이 잡히지 않은 무디의 3점 난사, 심지어 부주의한 턴오버들까지 겹치면서 정신을 못 차린 사이 브루클린은 존슨 듀오의 연속 득점에 힘입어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As in now the lineup, they've done well there.
이에 그린의 패스를 받자마자 올라간 커리의 3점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려 한 워리어스. 허나 이후에도 골스의 경기력은 좀처럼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데요. 코트를 밟자마자 block당한 페이튼 2세와 그린의 골밑 floater마저 연거푸 무위에 그친 골스와는 달리 브루클린에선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존슨의 3점을 비롯해 벤치 멤버인 마틴의 연속 득점까지 더해지며 눈 깜짝할 새 무려 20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끈질긴 압박 수비로 인해 다소 신경질적인 오펜스 파울을 범한 커리와 커리의 짐을 덜어줘야 할 힐드마저 정신을 못 차린 탓에 4분경엔 브루클린에게 22점 차까지 끌려갔죠.
And Claxton putting it up.
그러던 중 직접 공격 코트로 넘어온 커리가 수비가 정돈되기 전 floater를 올려놓으면서 슬슬 득점포를 가동한 골스였는데요.
Curry, beautiful move.
페인트 존을 집요하게 노린 브루클린의 공세 역시 만만치 않았으나
Step through, and then hammered.
커리의 floater 미스를 putback 득점으로 해결한 페이튼 2세가 절묘한 위치 선정이 돋보이는 연속 허진 득점을 넣으며 그나마 점수차가 더 벌어지는 것만큼은 막았습니다. 무기력하게 끌려갔던 1쿼터와는 정반대로 2쿼터엔 슬슬 발동 걸린 골스의 반격이 이어졌습니다.
It up and in. And Pat Spencer's going to.
특히 그린과 버틀러라는 듬직한 베테랑이 이끄는 골스의 세컨 유닛의 경기력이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그린이 더블팀을 유발한 버틀러의 패스를 받아 포스트에 3점을 도왔다면 직접 rim attack을 가져간 버틀러는 장기인 자유투를 이끌어냈고 1쿼터 잠잠하던 무디도 포스트의 block으로 가져온 공격권을 driving 레이업으로 해결하며 야금야금 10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Jimmy Butler on the kick out. And corner three is down. Moses Moody ring.
그러자 작전 타임을 부른 브루클린이 코트 위 전원을 바꾸는 선수 교체를 통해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허나 버틀러를 활용해 네츠의 스몰 라인업을 공략한 골스 역시 그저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Moody thought about a three, and how about a layup instead?
비록 외곽이 활짝 열린 마틴과 존슨에게 back-to-back 3점을 얻어맞긴 했지만
Keon Johnson three.
롤에 들어가는 루니에게 전달한 패스로 자유투를 이끌어낸 커리가 산토스의 3점 block으로 잡은 오픈코트 상황 패스 받자마자 지체 없이 속공 3점을 쏘아올린 데 이어
Skip pass to Curry. That three is good.
마틴의 돌파를 잘 막아낸 수비 성공도 같은 위치에서 복사 붙여넣기 한 듯한 deep three를 적중시키며 쿼터 막바지 two possession 게임으로 간격을 좁혔습니다.
Curry push. Butler touchdown.
An 8-0 Warrior.
다만 저돌적으로 파고든 토마스의 iso를 막아내지 못해 쿼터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길 뻔하던 찰나
Steph from midcourt.
로고 근처에서 패스를 받은 커리의 기상천외한 turnaround 로고 shot이 림에 꽂히며 5점 차로 좁힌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저 멀리서 부지런히 달려온 그린이 커리와의 two-man game을 and one으로 매듭지으며 출발한 3쿼터에도 흐름을 탄 골스의 추격은 계속되었습니다. 내 외곽에서 한 차례씩 토마스와 클락스턴을 막아내지 못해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리커버리온 존슨에게 contact을 유발한 커리의 감각적인 and one을 비롯해
Throwing it nicely in the lane, made the layup and drew the foul. They gave it.
커리만 보는 수비를 피해 들어간 그린의 게이득 컷인 덩크에
Dunk. Gui Santos with the delivery. They're keeping their
클락스턴을 스크린처럼 이용한 커리의 driving 레이업, 여기에 네츠 수비가 꼬이면서 활짝 열린 버틀러까지 편안하게 코너 3점으로 힘을 보태며 골스가 오늘 경기 처음으로 리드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제서야 아차 싶어진 브루클린이 작전 타임 직후에 나온 존슨 듀오의 연속 득점을 앞세워 리드를 되찾아오려 했는데요. Handoff 주는 척 파고든 그린의 재치가 돋보인 버틀러의 alley-oop과
to retake it. Draymond lob. Butler will lay it in.
커리에서 그린, 힐드, 포스트를 지나 다시 커리로 연결된 기가 막힌 relocation 3점으로 어렵게 잡은 리드를 사수하려 한 워리어스. 허나 그때마다 골스의 부주의한 턴오버들이 고스란히 브루클린의 속공 득점으로 연결된 탓에 다시금 조금씩 점수차가 벌어지고 맙니다. 그나마 쿼터 막판 버틀러를 중심으로 골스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며 3점 차로 간격을 좁힌 채 마지막 쿼터로 향했네요. 포스터가 굴욕적인 3점 block을 당했음에도 second unit 대결은 그린과 버틀러가 코트를 수놓은 골스의 공세가 한 수 위였습니다. 포스트를 노린 토마스의 pull-up jumper를 끝으로 평균에 의한 브루클린의 슛이 말을 듣지 않은 틈을 타 골스에선 자유투 유도의 중요성을 보여준 버틀러의 연이은 돌파는 물론
Butler again.
특히 3점 one tool인 줄 알았던 포스트가 방금 전 P block을 만회하는 연속 paint zone 득점을 추가하며 골스 분위기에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Shot clock at 4. This possession going nowhere. To Quinten Post.
그 와중에도 캠 존슨을 필두로 야금야금 추격 기회를 엿본 브루클린. 그러나 재투입된 커리가 이를 용납치 않았으니
Brooklyn roster and flipping it up and in. <laughs>
클락스턴과의 mismatch를 공략한 커리가 내 외곽에서 한 번씩 고난이도 슛들을 성공시킨 데 이어 뜻밖의 적극적으로 나선 페이튼 2세의 허를 찌른 tip-in에
EP2. He high rise and then tipped in his own miss.
클락스턴 뒤에서 갑툭튀한 버틀러의 스틸까지 더해지며 4쿼터를 압도한 골스가 이제는 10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A little tic-tac-toe.
그럼에도 아직 시간은 충분했기에 브루클린은 그리 쉽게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The corner.
하지만 그린을 연상케 한 handoff fake로 밀고 들어간 버틀러를 기점으로 사이좋게 돌아가며 자유투를 이끌어낸 커그틀 트리오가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Draymond on the baseline, and he is fouled. And more free throws coming. Butler.
무엇보다 러셀을 노리던 버틀러가 block을 당하면서 얻어낸 inbound 상황.
Look at Draymond. They left Steph in the corner.
That's a mistake. Curry for three. And he gives him the night-night.
그린과 꾀한 relocation을 가져간 커리의 코너 3점이 림을 가리며 사실상 브루클린에게 비수를 꽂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빠르게 2점을 만회하는데 성공한 네츠가 믿었던 버틀러의 턴오버도 유발해내며 막판 희망의 불씨를 살려보려 했는데요. 마침 여유있게 시간을 끄는 데만 집중한 커리에게 백코트 violation 턴오버까지 이끌어내며 극적으로 2점 차를 만드는 데까지는 성공했으나 자유투 끝판왕 커리가 파울 작전으로 얻어낸 자유투 2구를 모두 성공시키며 경기는 이변 없이 골스의 역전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121대 119. 오늘은 포잼스키의 이탈이라는 변수, 그리고 이로 인해 파생된 22점 차 열세를 극복한 달라진 골스의 뒷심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집중 수비를 피해 높은 효율로 팀 내 가장 많은 40득점을 몰아친 커리와 커리가 쉬는 구간 그린과 함께 second unit의 중심을 잡아준 버틀러의 25득점, 6어시스트, 3스틸, 공수겸장 활약에 그린 역시 오늘은 득점보다는 리딩에 더 집중하며 값진 역전승을 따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